오늘의 주식이에요. 오늘도 과일만 먹는 남편. 두 번, 두 번째, <laughs> 두 번째 그릇이에요.
두 번째 과일. 두 번째 과일이에요. 역시 동남아 오면 과일 아니겠어요?
디저트만 먹고 있어요, 남편은 맨날.
빵이 제일 맛있어.
<laughs>
난 아마 서양 체질인 듯.
아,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하셔요.
어, 생각보다 안락한데요? <laughs> 나 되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편하다.
그러니까? 나 되게 막 몽삭할 줄 알았는데.
괜찮다.
그러니까 그래야 사진 찍을.
그래요.
괜찮다, 생각보다.
아, 이런 집 사람이야?
와, 이거 예쁘다. 오. 잡혔어.
너.
<laughs>
아, 여기도 있네.
음, 저기 흥정 중이다, 흥정 중.
이런 거? 예.
얘기만 하겠어. 어, 아, 진짜.
내려서 사요. 제
부엉이. 야, 몇.
똑같은가 그것도?
어, 이 옷 괜찮네. 이 옷 어때?
괜찮은데?
ได้ไหม อ่ะ no please sir.
아, 그래.
<laughs> 오케이?
อ่ะโอเค
아, 오케이. <laughs> 맞아, 이거?
예. 아,
Thank you. Yes.
맞아요? 오케이.
맞아, 맞아, 맞아.
Thank you.
Thank you.
내일 입어야겠다.
아, 이제 가야 될 것 같아.
Thank you, thank you.
수박.
그냥 수박 주스 마시죠.
팔 내려봐.
조심해요. 니들 뒤에 또 조심해라.
네.
오, 아이, 어, 왜 되게 많다. 이거 사람 안, 사망사고 안 난 게 대단한 거야.
으.
떨리면 끝장이다. 나도 내려. 팟타이.
매운 거?
내가 빨대인 줄 알았는데 이게 거북이 아니야? 여기 고추도 좀 가져왔어.
내가 원래
어때요? 그 면 드실만 하세요?
꾸덕하다.
이거는 그림으로 나오고 편이랑 섞어가지고 네, 보여줄래.
<laughs>
몇 시까지 운영하는 거야? 열한 시 반까지 하고요. 열한 시 반만 운영해요.
네. 여기는 사 먹어도 돼.
모여라.
이게 악어고기예요.
근데 악어는 이런 맛이다.
<laughs> 열정적이야.
맛있네.
닭고기 맛이에요?
좀 달라.
악어고기 한번 먹어볼게요.
식감 좋네.
원래 뭐 없기는 하다.
악어라고 말 안 하면은 그냥 돼지고기?
몰라?
기계에 있는 돼지고기라고.
뭐 냄새 나거나 이런 것도 하나도 없네.
핸드폰 조심해요.
어?
근데 뭐 떼고 휴지 왜 깔았어? 떨어져요? 저. 저 튀김이 별로 맛이 없다 이거.
아니, 오징어 저기 같아.
Thank you.
자, 오케이.
참? 오케이.
그렇게 많이 들어가?
ได้ทุกอย่างอะ
오케이. <laughs>
보스 빼고.
中国还是哪里？
야.
是中国吗？不是，对吗？
Korean, Korean. 한국.
코리아.
韩国，
Korea. Korea. 중국인이냐고 물어봤어요.
아, 그래?
<laughs> 중국어 막 이랬잖아.
中国นะ
Thank you.
งานเราก็โอเคนะ
아, thank you. 아, 다시. 완성된 건가?
Thank you.
요, 그냥.